그러면 뭐 도저히
자, 그러면은 지금 현재 불편한 건 10일 정도 됐다고 그랬잖아요.
네, 이 부분은 저희가 이제 뜯어서 고칠 수가 없는 부분이라.
어느 정도나 아픈데요?
일상생활을 못할 정도로 아파요.
일상생활.
아,
누웠을 때는 안 아팠는데 또 며칠 전에는 누워 있을 때도 아프더라고요.
그렇게 갇혀 있는 그 부분, 그런 부분은 정말 완벽하게 해놔야지. 이거
그래서
음,
고쳐서 뜯어서 고칠 수도 없는 부분인데
일어나서 한 1, 2분만 돼도 목, 어깨,
맞아요.
그런 부분은 좀 그럼 이건 이제
등까지 완전히 무너지고 등이 찢어질 것 같아서
음,
뭐 예를 들어서 교환할 때도 이거 헌정냐고 교환할
일어나 있을 수가 없었어요.
지금은 일어서 있는데?
때도
아, 지금은 이제 제가 약,
약국, 음,
보상 조금 못 받는 거예요?
네.
그,
의사 처방받고,
이게 그게 7년 안에 이렇게 고장이 나서 수리가 안 되면은 좀
네, 의사 처방받고 그 통증 클리닉
음,
보상이라도 해드리는데 지금 이게 연도도 조금
가서 주사를 맞았는데 그것도 좀 일시적인 것 같더라고요.
예.
지나셔서
아니 근데 요즘 거는 뭐 AS가 10년이던데
음. 조금 지금은 어쨌든 그때보다는 좋은 거네요.
아, 예. 지금 많이 좋아졌죠.
그거는 이제
그때보다는.
예.
무상 컴프레셔만
지금 다시 올까봐 좀 무섭긴 하겠네.
뒤에
컴프레셔만 10년.
네, 그냥 이제 근본 치료를 하려고요.
그러면 지금처럼 가스가 터졌다고 그것도 AS가 안 되잖아요.
네.
10년 AS 거짓말.
해보죠.